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당신과 함께 깊이 좀 들여다볼 자료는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7장 3절 해설, 죄와 징계 그리고 은혜의 회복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자료가 어떻게 보면 좀 놀라운 질문을 던지거든요. 구원받았다고 하는 신자도 심각한 죄에 빠질 수 있다니 이게 뭐 어떻게 가능한 건지, 또 결과는 어떻고 결국 회복은 되는 건지.
네, 그렇죠.
당신이 보내주신 이 자료 보면서 신앙의 이런 복잡한 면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네, 맞아요. 그 믿음의 어떤 견고함, 그리고 또 인간의 연약함, 이 사이의 팽팽한 긴장을 다루는 내용이죠. 신자가 죄에 빠졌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또 그 이면에 하나님의 은혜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료의 핵심 내용이 이건 것 같아요. 성도, 그러니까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이라도 사탄이나 세상의 유혹에 넘어갈 수도 있고 또 자기 안에 아직 남아있는 어떤 약점, 부패성이라고 표현했죠.
네.
그런 것 때문에 혹은 뭐 기도나 말씀 같은 영적인 습관들을 좀 소홀히 해서 큰 죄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심지어 잠시 그 상태에 머물 수도 있다고요.
그렇죠.
사실 좀 충격적이죠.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해서 이런 실패에서 뭐 완전히 자유로운 건 아니다 이런 거니까요.
네, 맞습니다.
성경에서도 보면 뭐 다윗 왕의 그 큰 잘못이라든지 아니나 베드로가 예수님을 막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건처럼 정말 믿음의 거장들도 넘어졌던 예들이 있잖아요. 이게 참 생각할 거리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자료에서는 한 네 가지 정도 원인을 복합적으로 보는데요.
네 가지나요.
네.
일단 외부에서 오는 거, 뭐 사탄의 공격이나 세상의 유혹 같은 압력이 있고요.
아, 외적인 요인?
네. 또 하나는 우리 내면의 문제인데 자료에서는 이걸 남아있는 부패성이라고 표현해요. 로마서에서도 바울이 탄식하잖아요. 내 안에 선한 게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죄와 싸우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내적인 씨름이 계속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내외적인 요인에 더해서 스스로를 지키는 영적인 방편들, 뭐 말씀 묵상이나 기도, 성례 참여 같은 것들을 등한시할 때 그때 더 취약해진다는 겁니다.
아, 방어를 소홀히 할 때.
네. 그러니까 외부의 공격, 내부의 약점, 그리고 방어체계 약화 이 세 가지가 딱 맞물릴 때 심각한 죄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늘 깨어 있어야 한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와, 듣고 보니 정말 여러 요인이 복잡하게 얽혀 있네요.
그럼 실제로 죄에 빠지게 되면 어떤 결과가 따라오는 건가요? 자료를 보니까 이게 꽤 심각하게 다뤄지는 것 같던데요.
네, 결코 가볍지가 않아요. 일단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좀 멀어짐을 느끼게 되고요. 자료에서는 하나님의 진노를 산다고 표현하죠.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게 만들어요.
성령님을 근심하게요?
네, 다윗이 시편 51편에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하고 막 애원하잖아요. 그 고통이 얼마나 컸을지 좀 짐작이 가죠.
아, 정말 그렇겠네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뭐 은혜나 위로를 좀 잃어버린 느낌? 마음이 막 굳어지거나 양심이 무뎌지는 경험 같은 거요. 시편 32편에도 그런 고백이 나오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실제 삶에서 어려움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 이걸 자료에서는 징계라고 부릅니다.
아, 징계. 이 말이 참 중요하게 들리네요. 방금 말씀하신 결과들이 정말 하나하나 다 무겁게 느껴지는데 이게 세상 사람들이 죄 때문에 받는 어떤 심판, 뭐 그런 거랑은 다르다는 거죠.
네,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자료에서도 강조하듯이 이 모든 고통스러운 결과는 우리를 완전히 버리시거나 정죄하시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버리시는 게 아니라.
네, 오히려 사랑하는 자녀를 바로잡으시려는 하나님의 징계라는 거죠. 고린도전서 11장 32절 말씀처럼요. 우리가 주께 징계를 받는 건 세상과 함께 정죄받지 않게 하시려는 거다. 뭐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회복을 위한 좀 쓰디쓴 약 같은 거라고 할까요?
아, 회복을 위한 쓴 약. 그렇군요. 그럼 이 징계라는 관점에서 보면 신자가 죄 때문에 혹 넘어져도 그게 완전한 끝은 아니다. 이런 희망이 좀 보이네요. 이게 혹시 그 성도의 견인 교리랑 연결되는 건가요?
네, 정확합니다. 성도의 견인 교리가 바로 그거죠. 우리가 이렇게 연약해서 죄에 빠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드신다는 가르침이거든요.
끝까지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약속의 근거가 우리의 어떤 의지나 노력, 뭐 결심 이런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건 전적으로 그 변함없는 하나님의 선택과 사랑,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해 모든 걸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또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분의 중보, 마지막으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능력, 여기에 달려 있다는 거죠.
와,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우리가 잘못해서 하나님의 징계라는 아픔을 겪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 자체가 뭐 실패하거나 취소되지는 않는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참 놀라운 은혜네요, 정말.
그렇죠. 그게 바로 은혜의 신비죠.
오늘 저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7장 3절 해설을 통해서 믿는 이의 삶에 나타날 수 있는 죄와 징계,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참 깊고도 중요한 주제를 함께 다뤄봤습니다.
네.
때로는 정말 심각하게 넘어질 수도 있고 또 그에 따른 아픈 결과, 즉 징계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붙드심과 구원은 끝까지 변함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네요.
네.
이 내용이 우리에게 죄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고 경고하는 동시에 또 우리가 넘어져 있을 때조차 포기하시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소망을 주는 것 같아요. 징계는 버려졌다는 표시가 아니라 오히려 회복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과정이다. 이걸 기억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남겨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되새겨 보실 때 당신의 삶에서 혹시 만나고 있는 어려움이나 아니면 당신 자신의 어떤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바로잡으시는 손길, 즉 징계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그 은혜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이해하고 또 받아들일 수 있을지 한번 깊이 성찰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시간이 당신에게 좀 의미 있는 돌아봄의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